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미대오빠입니다. 오늘은 아주 특별한 현장에 나왔습니다. 어, 목동 십사 단지 아파트. 예, 거의 삼십팔 년 차니까 이제 사십 년, 예, 사십 년 차 되는 아파트의 완전한 업그레이드 현장입니다. 어, 여기 현장 같은 경우는 제가 오늘 처음 온 건 아니고요. 요 전 영상에서 그 바닥, 예, 난방 다 깔고, 예, 밑에 바닥 올리는 것까지, 방통 치는 것까지 제가 보여드린 바로 그 현장인데요. 어, 우여곡절이 많죠. 이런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해 놓으셨는지, 예, 우리 도배하는 마법사 완수 디자인 마법사 대표님께서 어, 디자인을 완수하신 거죠. 예, 인테리어를 그 현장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는 약간 그 painted, 약간 그런 느낌. 예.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 컬러감이 은은하면서도 좀 따뜻한 느낌이 들면서도 어, 텍스처감이 좀 보이게 전체적으로 세팅을 하셨어요. 그래서 어, 요런 어떤 고시 형태의, 예, 삼연동 도어도 설치가 이제 된 상태고요. 그리고 요런 컬러감에 있어서 요런 거라든지 지금 벽은 한번, 예, 요쪽 거실 쪽으로 먼저, 예, 여기 이 도배가 또 이제 점의 특허시니까 요게 디아망 포티스 샌디 크림. 예. 그래서 저런 컬러감이 묘하게 지금 매칭이 좀 잘 되고 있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싹 보여드리면은 이렇게, 예, 여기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인 컬러감 요런 느낌에다가 요거 바닥, 요게 이제 에디톤, 에디톤 마루라고 해야 되나요? 장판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는, 어, 새로운 신소재예요. 이게 마루도 아니고 장판도 아닌데 뭔가. 그래서, 어, 에디톤 지금 보면은 요게 사이즈가 약간 세로 형태로 직사각 형태로 되는 건데, 요건 제가, 어, 완수 디자인 대표님께 말씀을 드려가지고, 예, 넘버링을 좀 해드릴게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여기에 이제 어떻게 보면은 완성된 다음에 처음 오다 보니까 이게 뭔지 저게 뭔지 잘 몰라요. <laughs> 그래서 분위기만 보시고 문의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대표님께는 list up 좀 해달라고 하겠습니다. 주방 한번 보겠습니다. 주방은 이제 고객님께서 요거는 한샘 이용하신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인테리어 업체에서는 어, 한 번에 물고 갑니다. 예, 그런데 이렇게, 어, 쪼개졌을 때는 조금 이게 공조가 잘 해야 돼요. 공조를 잘 해서 디테일 좀 잡아야 되는데, 어, 요번에 이제 한샘에서 고객님께서 선택하신 제품들이 좀 들어왔고요. 어, 뭐 한샘 특유의 디테일은 여러분들이 그냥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외부 업체도 좀 들여와서 할 수 있는 그런 유연한, 예, 업체가 완수 디자인이다. 예, 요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예, 조명이 특이한 게 있어요. 그, 요, 요 부분, 우리 지금 매립등, 예, 좀 포인트로 쏴줘가지고 좀 밝게 해야 되는 부분, 그리고 여기는 이제 조명 가구에서 이제 세팅을 마무리 하셔야 될 텐데, 여기를 제외하고는 all 간접입니다. All 간접. 예, 그래서 all 간접 디테일인데 한번 쭉 볼까요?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그냥 쭉 뻗어간 거예요. 예. 그러면 이쪽에서 한번, 예, 잡아주시면 여기를 한번 쭉 봐주시고 이렇게 쭉 밀고 나갔죠. 예, 여기까지. 그리고 여기서도 이렇게 밀고 나가고, 그리고 중간에 좀 비어있는 듯한 조명은 여기 간접. 요것도, 예, 아이템 아주 그냥 포인트, 예, 깨끗합니다. 그래서 눈에 자극이 전혀 없는, 네, 집인 거죠. 요쪽만 제외하면요. 그래서, 어, 이게 오면 사실 공부가 돼요. 예, 그래서 간접 조명으로만 아, 이게 가능하구나. 그리고 요쪽도 보시면 이렇게 간접. 어, 지금 천장이 보통 삼십오 년, 사십 년 된 아파트들은 천장 높이가 그렇게 높게 세팅되지가 않는데, 여기에서 좀 비밀이 있어요. 여기 단차를 보시면 화장실인데 얘가 더 높아요. 이렇게. <laughs> 여기는 기존에 있던 원 바닥보다 더 밑으로 내려간 거예요. 그래서 음, 밑을 완전히 걷어낸 다음에 난방 돌릴 때, 예, 딱 맞는 사이즈의 단열재 넣고선 최대한 얇게 친 거거든요. 그래서 이 공간을 확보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업체의 노력이자 실력이에요. 예, 그냥 무난하게 다시 원상태로 돌려가지고 이렇게 할 수도 있겠지만, 예, 그만큼 노력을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밑에 다시 난방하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런 것도 업체에다가 요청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제가 이렇게 손 들면 이게 이렇게 딱 닿잖아요. 그러면은 딱 요게 일반적인, 예, 괜찮은 느낌. 제가 키가 한 백팔십 정도 되거든요. 그걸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간접으로만 풀 세팅된 모습을 좀 보고 계시고, 그리고 여기가 원래는 여기가 문이었을 거예요. 근데 문 터버리고, 예, 여기에다가 이 포인트 벽지로, 이 포인트 벽지는 그 디아망에서 나온 포인트 벽지라고 하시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뭐 고정 댓글로 해가지고 list up 해놓을 테니까요. 요건 좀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요걸 좀 말씀드려야 되겠다. 또 제가 또 케이씨씨 글라스 또 사랑하지 않습니까? 예, 아니나 다를까. 예, 또 케이씨씨 글라스가 또 여기에 지금 적용이 돼 있는데, 어, 대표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작년부터 이미 그렇게 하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더블 로이 유리 사용하셨다고. 예, 더블 로이 유리를 사용해야 단열 일 등급이 나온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로이는 보통 하나만 들어가는데 더블 로이 유리가 올해 들어서 케이씨씨 글라스 본사 차원에서 더블 로이 유리로 업그레이드하는 작업이 시작되고 있었는데 이미 일 년 전부터 이렇게 하고 계셨다고 그래가지고, 예, 좀 깜짝 놀라긴 했어요. 그래서 간봉도 단열 간봉으로 놓고, 확실히 그 시공 베이스가 강한 업체는 이런 어떤 단열 성능이라든지 이런 거에 조금 더, 예, 좀 사양을 좀 높이는 경향이 있는데 완수 디자인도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는 이제 I형 브라켓이 있어요. 예, I형 브라켓을 여기다 딱딱딱 집어넣어가지고 단열이 좀 제대로 들어갈 수 있게. 어, I형 브라켓이 들어가도 그리고 뭐 받쳐놓는 걸 벽돌이 들어가도 공간만 되면은 단열하는 데 있어서는 큰 문제는 없는데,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아이언 브라켓을 대가지고 조금 더 어, 단열 공간을 좀 더 확보한 그런 개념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만약에 아이언 브라켓 나 하길 원한다, 단열 좀 더 제대로 좀 하고 싶다 그랬을 때는 어, 우리 뭐 케이씨씨 글라스라든지 업체에다가 요청하시면 이렇게 진행할 수가 있고, 요 디테일 보이시나요? 예. 아, 진짜 이게 너무 힘든 디테일이에요. 사실요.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어, 바닥이 백 퍼센트 수평이 맞는 아파트는 없어요. 예, 맞출 수도 없고, 대신에 얘를 가지고 수평을 맞춘 다음에 일종의 약간 트릭이거든요. 그런데 그 트릭을 준다고 해서 이게 막 물결 쳐도 사실은 안 돼요. 어느 정도는 이게 완만해야 되는데 요거 맞추기가 되게 까다로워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뭐냐면은 이 디테일은 원래 도장 디테일이거든요. <laughs> 근데 도배로 지금 이렇게 해놨다는 건 그냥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제가 항상 도배하는 마법사 칭찬하는 이유가 뛰어넘을 수 없는 영역을 뛰어넘는 행보를 보이시기 때문에 그러거든요. 이게 솔직히 코로나 때쯤 해가지고 벽장재 괜찮은 것만 나와봐라, 예, 도배 당장 때려친다 막 이랬어요. 그런데 역전됐습니다. 그래서 어, 포티스 계열에서는 거의 뭐 원탑급으로 예, 시공 능력이 되시고, 이런 디테일은 아, 어려워요. 예, 어려워요. 그런데 지금 하고 계시니까 많이 좀 본이 되어 주셔가지고 예, 감사한 느낌. 방 쪽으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음, 여기에다가 문을 세팅하셨네요. 예. 근데 여기에서도 이제 디테일 참 도배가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의 디테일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닫아 볼게요. 자, 닫으면 자, 이게 뭔가요? 보셨나요, 여러분? 예, 이거 보이셨어요? 몰딩이 또 없어졌죠? 여기서도 몰딩이 없어졌어요, 세상에. 참, 이게 도배로는 뭐 할 수 있었겠죠, 어느 누군가는. 근데 음, 포티스의 등장도 그렇고 이 회벽 시리즈, 디아망 시리즈도 그렇고 이걸 이렇게 풀어내는 업체는 사실 공식적으로요 없었다고 말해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거는 하, 참 <laughs> 할 말을 잃게 만드는, 예, 아주 그냥 변태스러운 디테일을 도배가 이렇게 지금 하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저도 팀이 있지만 이 정도까지는 저희 팀한테 솔직히, 예, 하기 좀 어려워요. 그리고 어, 돈 조금 더 준다고 그냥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사실 이거를 오히려 거절할 때도 있습니다. 아, 이거는 <laughs> 저희가 이렇게. 그래서 이거는 팀의 고유 능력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약간 과시하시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야, 이거 우리 이 정도 해? <laughs> 약간 이런 거. 또 그런 게 또 필요하기도 하고, 요 분야가. 그래서 요런 앞뒤로 무, 문선이 돼버리는, 예, 놀라운 현상. 이건 이제 개스킷 하나 딱 해가지고요. 그래서 야, 이런 거는 뭐 여기다 포티스를 해도 되고, 뭐 여기다 포티스를 해도 되고, 뭐 여기다 뭐 디아망 뭐 회벽으로 해도 되고, 예, 요게. 대신에 포티스 같은 경우는 좀 칼같이 나오는 느낌이 있고요. 어, 디아망, 일반 디아망 같은 경우는 좀 약간 동글? 약간 요런 맛은 있습니다. 그래서 요런 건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참나, 이거. 뭐 하는 건가요, 이거? 예. 그래서 요렇게, 예. 아, 딱 요렇게 또, 예, 맞춰주셨죠. 아주 못나진 않지만 너무 잘생기지도 않은 친구들을 할 땐 이렇게 좀, 예, 오와 열을 맞춰서 <laughs> 들어가야 된다는 거. 야, 여기, 여기 보세요. 여기도 지금 조명이 이 간접 하나, 저쪽 하나, 그리고 이제 여기도 하나 되셨겠죠. 예. 딱 이렇게 포인트로만. 그래서 아, 여기도 어, 나름 좋은 아이디어 같아요. 보통 여기가 뭐 수납장으로도 쓰긴 하지만 요 쏙 들어간 데가 이렇게 템버보드로 들어가니까 좀 심심하지도 않고 나름 포인트가 되는 느낌이랄까요? 예, 그래서 좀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여기가 도배로 좀 노출되는 것보다는 필름으로 노출되는 것도 아무래도 좀 직사광선도 좀 들어오고 그러다 보니까 좀 더 괜찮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이거는 이 하나가 이제 좋아 보이니까 <laughs> 이제 이런 것까지, 예, 괜히 막 좋아 보이는 느낌. 예, 그래서 이런 것도, 예, 많이 저도 이제 배워갑니다. 저도 이제 쪽쪽 <laughs> 빨아야죠. 이런 디테일은. 그래서 음, 좋았어. 어, 이렇게 마감한다고. 음, 알았어. 이제 이러고 갑니다. 확실히 몰딩, 여기도 좀 한번 좀 가까이 한번 와서 잡으시겠어요? 여기도 보면은 요 몰딩이 지금 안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냥 그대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이 무몰딩의 이 효과라는 거는 요런 데서도 이제 같이 적용이 되는 건데, 이거 도장 디테일이에요, 이거. 그러니까 얘가 도장 디테일이죠. 근데 얘 도장할 때도 상당히 어려운 도장 디테일이 왜 그러냐면은 순서가 필름 먼저 들어오거든요. 일반적으로 도장보다. 물론 뭐 나중에 들어올 수도 있긴 하지만, 그러면 요 라인 잡는 거 있잖아요. 들어갔다 놨다 들어갔다 놨다. 이게 굉장히 까다로워요. 예. 필름 먼저 한 다음에 도장 들어오면은 요, 여기를 이렇게 마스킹 해가지고 하는데 굉장히 까다롭고, 그 도장 이후에 들어와도 쉽지 않아요. 여기 좀 상하기도 하고 뭐 필름 붙이다 보면은. 예, 그리고 이제 이미 여기에다가 어느 정도 마스킹을 하고 해도 도장이 조금 들어오기 때문에 요 면이 묘하게 오돌도돌한 게 생기는데, 이 도배가 디테일이 높아지면서 무몰딩이 이제 완벽하게 구현이 되면서 이런 거 템바보드 그냥 잘라가지고 그냥 집어넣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놀랍습니다. 이런 거 실로. 예. 그래서 이쪽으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이쪽 보여드리면 이쪽 한번 찍어주시겠습니까? 이렇게 이렇게 요, 요 느낌. 이게 이게 하이엔드예요. 예. 이게 누가 부인할 수 있겠어요? 이거 하이엔드 아니라고, 야 무슨 소리야, 저거 하이엔드 아니야, 누가 그럴 수 있겠어요? 이게 하이엔드예요. 이게 하이엔드 맞아요. 예. 여기에다가 더 비싸게 할 수 있는데 아예 할 수 있겠죠. 여기다가 뭐 이제 뭐 붙이고 그러면은. 그런데 시공 방법으로서는 이 이상 나올 수가 없는 개념입니다. 이거는 그냥 이게 하이엔드입니다. 예. 그래서 도배가 이렇게 한다라는 게 말 그대로 놀랍고요. 어, 무-, 몰딩을 없앤다라는 것 자체가 굉장히 시각적으로 이게 편안함과 안정감, 이게 엄청 큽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거실 쪽에서만 좀 힘을 주는 편인데 방까지 이렇게 좀 해놓으니까 아, 이거는 예, 너무 이쁜데요. 원래 이렇게 딱 해놔가지고 여기 사진 한 방 딱 찍으면 그 약간 그, 그죠? 굉장히 그 뭐야, 하이엔드 인테리어 업체의 인스타 감성이잖아요. 예, 요런 게 나온다는 거. 요, 여기, 여기 사진 포인트네. 예. 그래서 딱, 예. 예림 나왔네요. 네. <laughs> 예림문. 네. 예림문도 괜찮죠. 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또 화장실도 한번 구경해 볼까요? 네. 화장실. 화장실도, 그러니까 여기도, 아, 참, 아니 뭐야, 화장실까지 이렇게 하셨어. 예, 화장실까지 아주 그냥, 아, 예, 무몰딩으로 그냥 감싸고 탁 들어가셨는데, 네. 여기도 보시면은 여기가 지금 마루보단 좀 높거든요. 예. 그런데 그만큼 설비 제대로 해야 돼요. 그래서 요거는, 예, 잘 하셨으리라고 봅니다. 이거 아, 항상 설비는 떨려가지고, 예. 여기도 지금 톤 맞추셔가지고, 아, 이거, 예, 이거 두드려 보니까, 예, 금속으로 잡으신 게 아니네. 예. 이, 이게 이렇게 얇아지려면은 이게 요즘에 또 새롭게 나오는 게 있거든요. 약간 발포 폼 같은 건데 약간 시멘트인 것 같기도 하고, 예, 요런 게 좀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적용하셔가지고, 이게 구층 아파트는 이 좁거든요. 그래서 얘가 좀 요만해요. 거의 한, 한 칠 센티미터 정도? 예. 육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데 요것도 좀 슬림하게 잘 들어가셨고, 위에는 이노솔이네요. 아, 예, <laughs> 이노솔. 아, 좋네요. 역시 이노솔은 이 시각적으로 이렇게 쭉, 예, 쭉 빨아 당기는 게 있어요. 예, 그래서 그런 것도 감성 너무 좋고요. 여기도 트렌치 효과 들어가고, 여기도 야무지게, 여기가 원래 없었던 벽이었는데 벽 만들면서, 예, 야무지게 수납도 좀 넣으셨고, 예, 전체적으로 이쁘게 들어갔습니다. 자, 그러면은 안방, 여기가 안방 같은데 한번 방도 좀 보죠. 예. 이렇게 여기도 지금 조명이 직접 조명이 없어요. 예, 매립 조명이 없고 다 간접으로만 들어가셨는데, 어, 여기가 마띠에르 크림, 요번에 그 디아망 쪽에서 나온 거죠. 그러니까 포티스 계열이 아니라 디아망 계열에서 나온 마띠에르 크림인데, 디아망 기존에 얼마 전까지만 해도 디아망 크림이 약간 이렇게 스폰지로 벙벙벙벙 이렇게 이렇게 예, 해놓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는데, 요번에 새로 나온 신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신형에 대한 정보가 가장 빠른 업체가 아닐까, 예, 이 도배 쪽으로는요 생각이 되는데, 요거는 괜찮아요. 예, 깔아놨을 때 살짝 얼근덜근한 게, 아, 뭐 찍어놓은 것 같다 그런 느낌이 드는데 여기는 안 그래요. 그래서 요거는 오, 강력 추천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은 방에만 세팅해 놓으셨는데 이 거실로 나가도 큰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대신에 포티스 샌드크림은 아, 고급진 게 세서 이기지는 못해요. 예. 포티스를 이기지는 못하는데 어, 무난하게 들어가실 거라면은 괜찮습니다. 예, 준수한 수준이에요. 이런 데도 예, 디테일. 그러니까 이런 디테일이 원래 몰딩으로 이런 거를 만들잖아요. 돌리고 돌리고 그러면 여기 정신이 없어요, 여기. 근데 이 디테일은 말 그대로 그냥 도장이었어요. 그래서 도배로 이렇게 끝낸다라는 거예요, 이제. 예. 그래서 많은 분들, 우리 또 도배하는 마법사뿐만 아니라 여러 이제 도배사님들이 같이 이렇게 올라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누군가 펭귄이 먼저 딱 뛰어드는 게 중요한데 마법사 팀은 좀 그렇다고 봐요. 예. 반박할 수 없는 이 계열의 독보적인 선두주자. 예. 근데 독보적인 선두주자는 항상 스트레스가 있어요. 더 앞서가야 된다라는. 그래서 아마 더 앞서가는 모습을 보실 수도 있을 거예요. 제가 어, 저희 팀이라기보다는 뭐 외부, 저희도 모시는 개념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런 소식이 있을 때마다 발빠르게 저도 이제 유튜브로 여러분들께 좀 알려드릴 테니까 좋은 소식도 좀 접해보시고 더 높아지는 도배에 대한 디테일도 한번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거의 퍼스트 펭귄이죠. 예, 그래서 이런 느낌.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예, 싹 깔끔바리하게. 요거는 고객님께서 예, 저기 외부 가구팀, 외부 가구팀에 대한 평가는 제가 하지 않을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보시고 평가를 하십시오. 게다가 이제 제 현장은 아니라서 예, 함부로 또 얘기하면 예, 좀 그래서. 자, 그러면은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십사 단지가 아, 좀 연식이 많이 돼가지고, 예, 이거 언제 뭐 재개발 들어가냐 이제 이렇게 좀 볼 수도 있는데, 야, 이렇게 <laughs> 고쳐놓으면 이거, 아, 이거 몇십 년 더 살게 생겼네. 예. 그리고 지금 여기가 내부만 보통 우리가 꾸며주잖아요. 근데 대표님께서 이 바깥에 <laughs> 외벽도 고객님한테 서비스로 그 줄 타시는 분들 계시죠? 실리콘, 외벽 실리콘 제대로 하시는 분들 또 해가지고 또 해줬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신경 엄청 쓰시는구나, 예, 그 생각은 했어요. 그래서 어, 정리 좀 해보자면, 음, 어떻게 보면 이제 주, 주력이 도배 시공 쪽 베이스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본다면은 저는 전체 공사로 들어가셨을 때 장점이 분명히 있다라고 봐요. 예. 어, 금액적인 측면과 마감 측면에서 확실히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능력이 되는 팀이 아닌가 저는 생각이 되는 게, 어, 저희가 물론 도배를 하기 위해서 목공을 하는 행위가 요즘엔 뭐 당연한 것처럼 이제 말을 하고 있긴 한데, 어떨 때는 조금 과하게 들어갈 때도 있어요. 그러니까 딱 요만큼, 아, 여기는 괜찮고 여기는 하고 여기는 요만큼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 확실히 마법사 팀에서 전체를 맡았을 경우 장점은 최적화된 그 시공 계획에 있다라고 좀 보고요. 마감은 뭐 기본적으로 짱짱하게 하시니까. 그래서, 어, 이제 마법사 팀 이제 완수 디자인에다가 이제 턴키를 맡기시는 분들은 요런 부분에 있어서는 가성비 좋을 겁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얘기를 들어보니까 가성비는 확실히 좋아요. 예. 그리고 대표님께서 아직, 어, 뭐랄까, 그 좀 더 디테일한 거, 그리고 조금 더 도전적인 어떤 구조를 바꿔나가는 거에 있어서, 어, 여전히 좀 으쌰으쌰 하시는, 예, 이런 좀 타입이고, 더 이제 좀 성장을 하길 좀 원하시는 것 같아가지고 이런 것도. 그래서 왜냐면 또 하다 보면 또 지쳐요. <laughs> 그러면은 어, 그거는 조금 약간 이런 게 있는데, 이렇게 지금 해놓으신 거 보니까 여러모로 좀 도전적으로 좀 많이 해놓으신 것 같고, 그리고 마감 도배 쪽에 이제 자신감이 있다 보니까 어, 확실히 구조적으로 어, 이거는 이렇게 풀어도 될까 하는 것도 과감하게 그냥, 예, 들어가신 부분이 꽤 많습니다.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저런 부분이죠. 요런 부분도 사실 면이 굉장히 복잡하잖아요. 예, 이런 거. 근데 이거를, 이게 지금, 아, 요것도 말씀 안 드렸다. 요거 졸리, 졸, 이걸 졸리컷이라고 해야 되나? 이 말도 안 되는 데, 디테일이 또 나왔죠, 이거. 타일과 도배. 이렇게 끝내는 거 없었어요. 예. 야, 그거 다 알아. 알긴 뭘 알아요. 이렇게 해본 적이 없는데, 이렇게 시도도 안 했잖아요. 이거 안 된다고 해가지고. 근데 이거에 지금 나왔어요. 그러니까 모든 걸 무몰딩화 해버리는 거예요. 도배와 타일이 붙는데 매지라인도 없이 태우는 것도 없이 그대로 이렇게 잘라버린다고요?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복잡할 수밖에 없는, 게다가 지금 이 도배가 이런 식, 아니 도배가 아니라 <laughs> 가구가 이런 식으로 들어와 버리면 면이 굉장히 복잡하고 꼬이는 거거든요. 그런데 도배 디테일이 괜찮으니까 그냥 해버리잖아요. 예. 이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지금요, 이게. 그리고 여기도 지금 이제, 예, 요것도 이제 저기잖아요. 위에 할이. 그러니까 얘는 건들 수 없는 벽이니까 이렇게 해놓고 이렇게 좁은 면에 있어서 꼬이는데 가구, 타일, 도배가 그냥 일 대일로 만난다는 거, 이거는 독보적인 거예요. 예. 그래서 이런 디테일에 관심이 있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우리 완수 디자인한테 연락하시면 되고요. 어, 다시 이제 자리 옮겨서, 아, 요, 요쪽 보고, 예, 또 view가 좀 달라지니까. 예. 그래서 어, 저 개인적으로는 좋아요. 이렇게 또 우리 대표님, 예, 현장도 이제 구경도 하고 저도 좀 업그레이드도 하고, 그래서 아, 역시 명불허전이다. 예, 현장 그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도배하는 마법사 대표님이 지금 또 준비하고 계신 데가 강남 아주 유명한 데가 또 있어요. 예, 거기 또 초대해 주실지 모르겠는데 거기 또 디테일 나오면 한번 이게 디테일도 좀 한번 보러 갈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래서 오늘 이 현장 보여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특별히 이렇게 조명을 간접으로만 세팅해도 예, 너무 좋았고, 그리고 면이 꼬이는 부분도 이 도배 디테일로 그냥 바로 예, 도장처럼 해버릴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어, 좋은 디테일, 좋은 마감, 그리고 합리적인 금액 원하시는 분들은 예, 대표님께 한번 연락을 하셔도 좋고, 어, 저한테 연락 주셔도 좋고요. <laughs> 네, 어떻게 됐든 예, 어, 좋은 디테일 보여주셔서 대표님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예, 멋진 또 디테일로 보여주실 예, 완수 디자인 예, 대표님 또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